얼마 전에 육십조 원에 달하는 거금으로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는 최근 소셜 미디어 플랫폼인 트위터의 rebranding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새롭게 탄생한 슈퍼앱 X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며 글로벌 마켓플레이스를 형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일론 머스크가 밝혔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엔 메신저부터 시작해서 금융, 쇼핑까지 가능한 카카오가 있듯이 말이죠. 슈퍼앱 X의 론칭 소식에 트위터의 씨이오인 린다 야카리노는 X는 오디오, 영상, 문자, 결제, 은행 업무 등을 통합한 글로벌 마켓플레이스로 아이디어, 상품, 서비스, 기회를 제공하며 무한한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X 어플은 인공지능에 의해 구동되며 유저들을 상상치 못했던 방법으로 이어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트위터의 상징이던 푸른 새의 로고는 사라지고 대신 새로운 X 로고가 등장했습니다. 이번 rebranding의 가장 큰 특징은 X의 결제 기능이 강화되었다는 것이며, 이로 인해 X 플랫폼 내에서 어떤 통화가 활용될 것인지에 대한 여러 가지 예측과 소문이 무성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의 결제 수단으로 법정 통화를 중심으로 사용하길 바란다고 밝혔지만 암호화폐 기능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X의 결제 플랫폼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는 암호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후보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머스크가 개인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도지코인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미 도지코인을 소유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여러 차례에 걸쳐 도지코인을 언급한 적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미 머스크의 우호적인 발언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한 전력이 있는 도지코인은 트위터 rebranding 소식에 가격이 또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머스크가 씨이오로 있는 테슬라는 한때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했었으며 현재도 회사 차원에서 상당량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이 미래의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도지코인과 비트코인 외에 다양한 대안 코인들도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그중 비티씨 이십은 이더리움 위에 지어진 비트코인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비트코인의 가치를 기반으로 한 토큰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티씨 이십는 친환경적이며 에너지도 적게 사용하는 지분증명 방식인 이더리움 블록체인상에서 구동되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더 나은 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티씨 이십은 총 백이십 년 동안 staking 보상이 지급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비티씨 이십의 사전 판매 공급량은 총 육백만 개로 나머지 천사백구십오만 개 이상의 토큰은 staking pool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일부 토큰은 거래소에 상장되거나 유동성 공급 등에 사용될 계획이며 현재 사전 판매 토큰의 교환 비율은 일 비티씨 이십마다 일 유에스디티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토크노믹스에 더 높은 차원의 혁신을 불어넣은 비티씨 이십은 비트코인의 한계를 탐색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다라고 프로젝트 팀은 설명했습니다. 비티씨 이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발전 방향을 세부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연말까지 사전 판매 절차를 완료하고 내년 일 분기까지 staking 서비스를 론칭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비트코인의 채굴량을 고려해 보상 메커니즘을 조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작동되는 비트코인 메커니즘 비티씨 이십이 어떤 반향을 불러올지 그 결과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반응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프로젝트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및 암호화폐 백서는 비티씨 이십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것이 아직은 예측일 뿐 X의 결제 과정에 어떤 통화가 실제로 활용될지는 머스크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트위터의 새로운 모습이 어떻게 변화할지 계속 지켜보며 후속 보도로 여러분을 만나보겠습니다.